반갑습니다. 네. 아, 어, 일주일 잘 보내셨어요? 예, 매주 봐도 안 지겹죠? 볼수록 정들죠? 예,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이 강의장이 넓고 빈자리가 많은 게 좋으세요? 어, 지난주처럼 강의장이 좁고 빈자리 없는 게 좋으세요? 아, 질문이 너무 어렵습니까? 난이도가? <laughs> 저는 큰 무대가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큰 무대에서 하면 많은 사람이 올 수 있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많이 오면 큰 무대에서 하지. 그런데 큰 무대에서 해야 많이 올 수 있는 게 더 맞는 말 아니에요? 제가 제일 처음에 강의 북텔링이라는 걸 할 때요. 오늘 지식텔링이 사백이십오 회잖아요. 맨 처음에 북텔링 일 회를 할 때 이런 말을 많이 들었어요. 사람 좀 모이면 하지. 근데 해야 모이지 그랬어요, 제가. 해야 모이지. 근데 사람들은 사람 모이면 뭘 하려고 하더라고요. 반대로 해야 되지 않습니까? 뭘 해야 사람이 모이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저는 큰 강의장에서 하는 게 좋아요. 빈자리가 많아도. 왜냐하면 백 석에서 해가지고 이번 주에 삼십 명 오면 다음 주에 오십 명 올 수 있고 그 다음 주에 칠십 명 올 수 있잖아요. 그런데 아예 작은 데서 하면 그 인원 이상이 오기가 힘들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되든 안 되든 항상 생각은 크게 가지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좀 개인적으로 좀 의미가 있어요. 왜냐하면 향기노트가 오늘 벌써 오십 번째입니다. 제가 매주 일 회씩 하기 시작해서 뭐 공휴일이나 이럴 때는 못했습니다만 오십 회째 향기노트를 하고 있습니다. 일 회 향기노트를 언제 했는지 살펴보니까 이천십삼 년 팔월 이십이일 날 일 회 향기노트를 했더라고요. 그 중요한 것은 내가 오늘도 일 회에 향기노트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나도 모르게 오십 회가 되고 나도 모르게 오백 회가 될 거라는 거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이게 오백 회쯤 되면 말입니다. 누가 나를 흉내낼 수가 없게 됩니다. 경쟁자가 생기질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향기, 아니, 지식텔링을 사백이십오 회를 했잖아요. 지금까지 매주에서. 여러분 경쟁자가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누가 다시 저처럼 매주 향기노트를 해가지고 아니면 지식텔링을 해가지고 사백이십오 회 이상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있을 것 같습니까? 불가능합니다. 매일 한 번 해도 따라잡으려면 몇 년이 걸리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일 년 해봐야 삼백육십오 번밖에 못하니까. 실제로 흉내 내던 곳이 한 군데 있었는데 그쪽에, 어, 소장님도 이름이 병철이었어요. 한 세 번 따라하다가 석 달이죠. 한 달에 한 번 하더라고 거기는. 한 세 번 따라하다가 더 이상 못 하더라고. 왜냐하면 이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지식텔링이라는 게. 이게 특강 다니는 것보다 더 힘들어요. 그러니까 오늘 내가 일 회를 할 수 있다는 게 제일 중요해요. 오늘 일 회를 하다 보면 십 년 뒤에는 몇 회를 하고 있다? 나도 모르게 천 회를 하고 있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급하게 조급, 조바심 내서 뭔가 하려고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하고 저하고 오늘 만났다는 게 행복하고 좋은 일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좀 사랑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그 전에 좀 좋은 소식이 있네요. 우리가 말하는 그 지식텔러가 하는 게 지식텔링이잖아요. 근데 이 지식텔러가 교육부에 등록된 자격증이 됐습니다. 그 민간 자격증이라고 하죠. 네. 크게 치셔도 돼요. <laughs> 그 민간 자격증으로 이 주 전에, 이 주 전에 등록이 돼서 교육부 인증 자격증을 발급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사내 강사나 이런 분들은 어디 가서 강사 자격증 따오면 그냥 사적으로 하면 발급이 무효인데 이제 교육부에서 인정받았기 때문에 정식 자격증으로 인정받을 수가 있게 된 거죠. 뭐 사백이십오 회를 이미 해오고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기분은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다 보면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언젠가는 또 국가공인 자격증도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왜 감회가 새롭냐면 대한민국 최초의 지식텔러 자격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지식텔러라는 용어 자체를 저희가 최초로 썼고 지금까지도 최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최초라는 건 정말 기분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일 회 할 때는 좀 무시를 많이 당했어요. 일 회, 오 회 이렇게 지식텔러 때 무시를 많이 당했겠죠. 저게 무슨 강의야. 그렇겠지만 이게 사백오십 회 이렇게 가게 돼 보니까 자격증도 나오고 이러니까 이제는 어떻습니까? 공신력도 생기고 신념도 생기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여러분 원하시는 게 있으면 그날 내가 그걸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 내가 아령을 둘 수 있으면 십 년 뒤에는 굉장한 근육맨이 돼 있겠죠. 오늘 뭔가 할 수 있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사랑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사랑하는 사람을 오래도록 곁에 두고 싶다면 뭘 해야 될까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 오래오래 여러분 곁에 있던가요? 사랑하는 사람은 꼭 뭐 이렇게 남녀 관계만 아니겠죠. 자식도 시집 장가 가면 집에 잘 찾아와요, 안 찾아와요? 내가 사랑하지만 곁에 안 있습니다. 잘 안 찾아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친구도 사랑할 수 있죠. 우리 고등학교 때 맹세하죠. 손가락 걸고 평생 가자. 절대 헤어지지 말자. 근데 평생 갑니까? 졸업하고 소식 끊깁니까? 졸업하고 소식 끊깁니다. 그런 게 인간관계인 것 같아요. 이 사랑하는 사람을 곁에 오래오래 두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 늙은 죄수의 사랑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이 피에르 로티라는 사람이 쓴 글인데요. 늙은 죄수의 사랑이라는 사랑 스토리가 있어요. 이 늙은 죄수는 평생 죄짓고 감옥 가고 죄짓고 감옥 가고 이렇게 살았어요. 풀려나면 또 죄짓고 감옥 가고 풀려나면 또 죄짓고 감옥 가고. 처음에는 감옥 가니까 가족들이 어땠냐면 문안 이렇게 문안 아니고 뭐라고 그럽니까? 면회를 왔어요. 감옥 가니까 면회를 왔는데 처음에는 가족들도 오고 친척들도 왔는데 이 자식이 하도 들어가니까 그 다음부터는 안 오는 거예요. 아무도 친구도 안 오고 발길이 또 끊겼죠. 그러다 보니까 거의 감옥 생활만 하다가 나이가 칠십이 됐습니다. 칠십인데 여전히 감옥에 있는 거예요. 너무 범죄를 많이 저질러가지고. 그 칠십이 돼서 감옥에 있어 보니까 이 사람이 정말 힘들었던 게 있어요. 감옥은 익숙하겠죠. 근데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감옥 생활이 힘든 게 아니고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뭐였을까요?
너무 외로운 거예요. 아무도 찾아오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얘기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다 나를 포기해버린 거죠. 그래서 그 외로움이 가장 큰, 가장 힘든 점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참새 한 마리가 탁 나타난 겁니다. 이 감옥에. 너무 외로워 죽겠는데. 반갑겠죠. 그래서 참새한테 자기가 먹던 빵 부스러기를 좀 나눠줬어요. 그랬더니 참새가 어떻습니까? 다음날 또 오고, 그 다음날 또 오고. 그래서 참새하고 친해졌어요. 이제 손 위에도 올라오고 참새하고 대화도 하고 참새는 짹짹 노래도 불러주고. 그렇게 참새하고 정이 들었습니다. 이 사람이 태어나서 처음으로 정이라는 게 뭔지를 알게 됐어요. 참새한테. 사람한테도 못 느껴봤던 정을 참새한테 느끼게 된 겁니다. 그래서 감옥에 있었지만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이 참새를 사랑하게 된 거죠. 그런데 사랑은 오래 못 간다고 하죠. 발령, 발령이 아니고 뭡니까? 이송? 이송 계획이 발표가 됐는데 이 사람이 어디로 이송되기로 돼 있었냐면 외딴 섬에 있는 감옥으로 이송이 되기로 된 거예요. 결정 나버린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참새하고 헤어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참새하고 너무너무 헤어지기 싫어가지고 자기가 밖에 이제 운동하러 나가면 들어올 때 나무젓가락, 나뭇가지 이런 것들 주워가지고 참새 조롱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참새를 여기 딱 넣어가지고 섬, 섬에 있는 감옥으로 이송될 때 이 조롱을 들고 갔습니다. 같이 가려고, 같이 가고 싶어서. 그 참새도 좋다고 따라왔어요. 그래 같이 이동을 하는데 죄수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배에 이리 밀리고 저리 밀리고 하다가 조롱을 떨어뜨려 버렸어요. 그 조롱이 부서졌겠죠. 뭐 주워온 나뭇가지로 만들었으니 튼튼할 리가 없잖아요. 조롱이 부서지니까 참새가 놀래서 푸르륵 날아가겠죠. 이 날아가다가 조금 날다 말고 이 참새가 바다에 떨어져 버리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원래 얘는 야생 참새인데 이 죄수가 말입니다. 참새가 혹시나 자기를 떠날까 겁이 나서 참새 꼬리를 잘라버렸어요. 그래서 이 조롱을 빠져나간 참새가 바다 위를 펄펄 날다가 바다 위에 떨어져서 결국 날갯짓만 하고 못 날고 서서히 죽어가는 겁니다. 죄수가 막 소리쳤습니다. 누가 저 참새 좀 구해주세요. 참새 좀 구해주세요. 배는 떠나고 있는데 여러분 그 큰 배가 참새 한 마리 살리려고 돌아오겠습니까? 그래서 그 죄수가 그 참새를 보면서 살려달라고 애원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참새는 서서히 죽어갔다는 겁니다. 이렇게 큰 바다에서 참새는 날개를 푸르르 떨면서 결국 죽어버렸습니다. 이것이 늙은 죄수의 사랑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뭔가 좀 느껴지시는 게 있죠? 우리는 말을 하지 않아도 이 메시지는 느낄 수 있잖아요. 그죠? 제가 표현하지 않아도. 제가 이 늙은 죄수의 사랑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홀로서기라는 책 아십니까? 제가 중학교 때쯤이죠. 유행했던 서중윤 시인이 썼던 그 홀로서기에 보면 이런 시가 나옵니다. 사랑한다는 것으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시인처럼 한번 읽어보세요. 네, 나올 겁니다. 네. <laughs> 시인처럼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아니 이게 검은색이었는데 왜 흰색으로 나오죠? <laughs> 제가 읽어드릴게요. 사랑한다는 것으로 새의 날개를 꺾고 너의 곁에 두려워하지 말고, 그 다음 뭐죠? 가슴에 작은 보금자리를 만들어 종일 지친 날개를 쉬어갈 수 있도록 해주어라. 아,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 늙은 죄수의 사랑을 읽어보니까 이 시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날개를 꺾어서 옆에 두려고 하는 것은 여러분 사랑이 아닌 것 같습니다. 대신 뭐 해야 된다? 언제든지 왔다가 언제든지 떠나지만 언제든지 올 수 있는 뭐가 있어야 돼요? 보금자리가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시집간 딸이 집에 자주 오고 싶으면 이 집이 뭐 해야 된다? 보금자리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일하러 간 남편이 일찍 집에 들어오려면 내 집이 뭐 해야 된다? 보금자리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날개 꺾어가지고 못 가게 하는 게 아니고요. 옆에 잡아두려는 스스로 오게 만드는 보금자리 해야 된다는 거죠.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안 듭니까? 그게 말이 쉽지 그게 실전하기 쉽나? <laughs> 이런 생각 안 드십니까? 아, 안 드십니까? 반응하기가 싫습니까? 아니면 질문이 어렵습니까? 뭡니까? 자, 다시요. 말이 쉽지 그게 쉽게 내 행동이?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안 들어요? 그렇죠. 안 든다 했으면 제가 여기서 강의 마치려고 했는데 드신다고 하니까 마저 얘기할게요. 여러분 보시는 번데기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나비 번데기 같습니까? 나방 번데기 같습니까? 나방 같습니까? 뭐 둘 중에 하나겠죠. 나비 아니면 나방. 나비 번데기나 나방 번데기나 구분이 잘 안 될 거예요. 그런데 이 번데기가 우리 몸이라면 말입니다. 우리 몸이라면 번데기 속에 나비가 들어있을 수도 있고 나방이 들어있을 수도 있죠. 그 나비나 나방은 뭘까요? 번데기가 우리 몸이라면 나비나 나방이 의미하는 건 뭘까요? 마음이겠죠. 뭐 인격일 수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나방 보면 무슨 생각이 드세요? 아름답다 이런 생각 드십니까 혹시? 나방 보면 무슨 생각 드세요? 나방. 잡아야지. 에프킬라 뿌려야지. 밟아야지. 죽여야지. 이런 생각 들죠. 나비 보면 무슨 생각 드십니까? 이쁘다. 키우고 싶다. 그래서 잡아서 가둬놓고 보죠. 사랑하니까, 이쁘니까 가둬놓고 보려고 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겁니다. 내가 껍데기는 똑같이 번데기지만 내 마음속에 나방이 들어있으면 어떻게 돼요? 평생 도망다니면서 살아야 돼요. 근데 내 껍데기는 볼품이 없지만, 이 번데기는 볼품이 없지만 내 마음속에 나비가 들어있으면 어떻게 돼요? 나는 사랑받고 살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이 번데기에서 나비가 나방, 나비가 나올지 나방이 나올지는 미리 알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는 겁니다. 뭐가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뭔 것 같아요?
아직도 나방 같아요? <laughs> 네, 호랑나비입니다. 호랑나비가 나왔습니다. 미국의 어떤 생물학자가요, 나비가 이렇게 번데기에서 나오는 모습을 보니까 그 모습이 너무너무너무 처절하더래요. 너무 힘들어 보이더래요. 죽을 힘을 다해서 나온다고 합니다, 실제로. 그래서 너무 안타까워서요, 칼로, 예리한 칼로 번데기에, 번데기를 이렇게 일 센티미터를 딱 잘라줬대요. 칼로. 그랬더니 나비가 아주 쉽게 나왔겠죠. 번데기에서. 쉽게 나왔는데 이 쉽게 나온 나비가 퍼덕퍼덕거리면서 날지를 못하더랍니다. 왜냐하면 연구를 해보니까 나비가 번데기에서 나와서 날 수 있는 힘은 그 번데기를 째고 나올 때 죽을 힘을 다하면서 생긴다고 합니다. 그런데 칼집을 내가지고 쉽게 나오게 내버려줬더니 이 나비는 날지 못하는 나비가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 날지 못하는 나비는 살 수 있어요, 없어요? 먹이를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죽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두 번째 생각해야 될 건 뭐냐? 우리가 진짜 사랑하는 사람 옆에 오래 있기를 바란다면 뭘 해야 된다? 기다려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뭐 전문 용어로 얘기하면 인내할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 이런 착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내 아내는 내 거, 내 친구는 내 거. 그런 생각을 하고 살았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 허락 없이 나가면 안 되고, 나는 밤늦게 들어도 되고 집사람은 밤늦게 들어오면 안 되고, 내 거니까. 명분은 이런 거죠. 위험하니까. 그런데 실제로 뭡니까? 난 자유롭고 싶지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우리가 자유로우면 안 된다고 생각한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소유하려고 드는 순간 뭡니까? 사랑은 더 이상 사랑이 아닌 겁니다. 여러분, 내가 소유당한다는 느낌이 드는 순간 그 사람 곁을 지키고 싶습니까? 떠나고 싶습니까? 떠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 뭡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을 오래도록 곁에 두고 싶다면 뭘 해야 될까요, 여러분? 이 글씨가 검은색이었는데 흰색으로 <laughs> 바뀌어가지고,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을 오래도록 곁에 두고 싶으시면요, 첫째, 그를 소유하려고 들지 마시고 대신 뭐 해야 된다? 인내심을 가지고 마음속에 따뜻한 보금자리를 만들어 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떠났다가도 언제든지 다시 돌아오겠죠. 그 보금자리가 따뜻할수록 어떻습니까? 지나가다 들릴 것이고 일부러라도 올 것이고, 그러면 사랑하는 사람을 오래도록 곁에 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움 좀 되셨나요? 도움 되신 만큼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